오랜만에 들어보네.
그니까 약,
<laughs>
약간 옛날 개그가 그런 리듬이었어.
개 옛날 드립 아닌가 그거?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 개콘이 망하지.
뭔 소리?
너무 재밌긴 했는데 그 약간 너무 그 애들한테 캐리를 좀 부담이 있었어.
그래. 아, 다이스롤.
역시 다이슨 세상이 최고라니까. 나도 최고다.
<laughs> 다이스롤.
최고다.
아, 그거 왜 나와?
공룡이 최고다.
공룡이 최고다.
왜냐면 폭룡은 최고니까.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일칠칠을 소환한다. 일칠칠 효과로 덱에서 자동기의 마음을 하나 가져오지.
오.
자동기 창조 발동. 자동기의 몬스터를 수비로 돌리고 정확히 말하면 표시형식을 전환하고 자동기의 몬스터를 서치한다. 아가씨. 차례 카드 한 장 세트하고 turn end다.
내 차례다. 카드 뽑기. 아, 어리석은 매장을 발동. 시?
멈춰. 불꽃 소방대 발사.
와!
발사?
<laughs> 묘하게 permission 있는 게.
이거 불꽃 소방대임 이거 진짜로.
씨발, 묘하게 permission 있는 게 꼴받네 저거. 네프티스의 인도하는 소를 소환하고 마법사족 몬스터가 존재할 때 패에 있는 이나리불을 특수할 수 있다.
예? 에, 왜 명사랑 안 나오고 쟤랑 나오는데?
<laughs>
근데 또 어울림.
화염속성 몬스터가 존재할 때 원하는 어파를 특수소환할 수 있다.
누가 터지지?
이나리불이 터진다. 그리고 이 두 마리를 릴리즈한 것으로
어파 왜 나왔어?
아 저거 나중에 저거 소환 그 나중에 이것저것 할 게 있어.
그거 이나리불도 네프티스의 봉황신처럼 부활한 효과가 있거든.
아,
어, 나와라 네프티스의 봉황신. 봉황신으로 일단 저놈을 때려보자. 일로 와.
아, 나 수비 고정임.
어, 수비 고정. 카드 하나 세트하고 turn end.
저 녀석을 때려 죽여라.
뭐 사이드.
쇼,
아.
어, 그 다음에 일반 소환 한번 더 한다. <clears throat> 균일해. 또 불안한데 일단 무령 소환하고.
허허, 이번엔 어떻게 할 수가 없구만. 하시면 됩니다.
어. 안돼. 나와라 자동기의 몬스터 바이파.
와.
Destruction.
무령으로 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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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바이파로 사이드 자리 카드 두 장 세트하고 turn end.
드로우.
이거
아, 하기 전에 잠깐만. 잠시만 있어봐. 너의 end phase 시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로 어파를 특수환시키고, 그 다음에 드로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standby phase 이나리불의 효과로 특수환하고 어파의 효과를 발동.
뭐가 나오지? 아,
어파는 이 카드가 필드에 생존하고 있으면은 불똥 토큰을 하나 남긴다.
여기 병사 토큰이라고 어디서 막 받은 거 있는데.
<laughs> 파이어 토큰을 하나 남기고
Fire token, fire token.
그는
토큰이야?
두 마리를 어드밴스 소환. 나와라 러쉬 토미시스톤.
태양의 시, 태양의 맛, 선치,
태양이 맞선. 이야.
에지.
자동기계 대폭.
아, <laughs> 선사이어.
우와.
그럼 너라도 죽, 아니, 광역인가? 한 놈만이지.
어, 와, turn
그럼 넌 죽어 그러면.
죽었어.
end?
그럼 엔드 하면서 뭐 할 게 없으니 그래 하시면 됩니다. 왜요?
패를 보여줘가지고
Standby phase 니, 니 standby phase에 패를 한 장 버리고 Praise the Sun은 부활할 수 있다.
이거 효과로 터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터져도 좋아하는 거야.
그냥 어떻게 터져, 터지면 내 패 버리고 부활임.
어.
아이씨.
파괴되었던
예, 보이스. 수비력도 삼천이잖아, 너그.
당연하지. 절대 뚫을 수 없을 거다.
이거 자동기계 약간 이거 그 패턴 하나 있음. 무령을 수비 표시라고? 무령 효과 발동. 공격 표시로 바꾼다. 이거 무령으로 혼자 태보하는 거 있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해치신다 효과 발동. 음.
뭐고?
어.
패가 빨리 타.
너는 그런 거 없지?
와! 저는 없는 편이죠.
오케이, 오케이. 저는
Draw! 예.
아!
아이고, 죽어. <laughs> Turn end.
그러니까 이 싱글 deck이 너무 나쁜 것 같아.
없을 텐데 저 deck은.
아, 맞아. 이 deck 싱크로 deck이라 내 생각에.
싱크로 deck이라.
그리고 제알 전에 짠 deck이야 이거.
어, 그렇군.
Turn end다.
Draw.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이야. 별거 아니고. Turn end.
메리
자동기계는 이렇게 약했던가. 아니.
라고 말하니까 바로
방금 자동기계가 약했다라는 말은 취소하도록 하지.
바이파를 소환.
오.
시더소스. 다시 나와라. 더블로 간, 간다보다.
하지만 그런, 그런 이제 자꾸 몬스터가 나와도 나의 브레이스 선을 이길 수 없다고.
야테미로요 마부치. <laughs> 간다보다.
아, 이거 이것도 저작권 먹잖아 이거.
자동기계 가루를 발동.
아니?
아르브라.
자동기계 가루요?
우리 공격 표시 하나를 수비라고 공격력을 한쪽에 모조리 몰아버린다. 나센칸! 옆에서 하이파이파.
<laughs> 공격력을 몰아준다고?
대충 이렇게 몰아주고 자동기계 저택을 발동.
어.
자동기계 몬스터 표정식 바뀌면 필드는 카드 하나를 파괴한다.
그럼 체인에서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를 써서 부활해라 네프티스의 봉황 와장창.
아이 씨발.
<laughs>
와장.
아 님이 씨발.
암호명은 낚였음.
아 님이 씨.
와! 어, 너무 아프다. <laughs>
어는
완전
End 하면서 draw. Standby phase 묘지에 존재하는 슈퍼미식 선의 효과. 일단 패를 한 장 버리고 선을 부활시킨다. 그리고 레프티스의 부왕신의 효과. 레프티스를 부활시킨다.
와, 마음이 아무것도 없어.
그러게. 그러면 선으로 이 뭐야 이 새끼 저리가. <laughs> 저리가.
저리가.
이 영원한 화염의 맛이 어떠냐? Turn end. 이거 커버 얘, 얘 커버 그 제목이 실제로 영원한 화염이.
아, 어. 사이버 드래곤 벽, 벽 turn end.
Draw. 무다 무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때려준다.
깍두기 지류.
<laughs> Turn end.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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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케이, 이대로 이대로 개싸움으로 가면 내가 이길 것 같구만. Turn end.
개 미안.
댕댕?
예.
<laughs> 개싸움이라며?
이 씨발 어이가 없어.
개 아. 와, 순식간에 라이프 다 빨았어.
말, 말을 안 듣는 짐승은 매로 다스려야지. Turn end.
예, 예.
<laughs>
난 기계야.
말 안 듣는 기계로 때리면 되잖아. <laughs>
Turn end다.
이, 녀- 이 녀석이 권역 나버렸는데요.
이놈은 짐승이기 때문에. 그럼 각오는 됐는가? 이야, 아이고야, 이걸 버-, 이걸 비비네.
가고일.
<laughs> 아, 이런 제기랄.
가고일.
네프티스가 수기록이었잖아. Main phase 투. 네프티스 이거는 걸 소환하고 변신이라.
야, 씨발, 고기 표시로 바꿨다. <laughs>
다시 나와라. 네프티스의 봉황신 turn end.
정말로?
이거 주인님, 이거 한 번 더 해주면 안 되나?
주인님.
두 번은 안 될 듯.
주인님.
슬슬 그 냄새가 나거든, 난 사실.
일단, 일단 태풍만 냈어.
아, 태풍. 오케이. 아, 아깝다. 봉황날개 폭풍. 이 일러스트 구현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봉황날개 이 폭풍을 이 하려 했구만, 이거.
아깝다. <laughs>
에에이.
사이버 드래곤.
네.
드로우.
사이.
뭐야, 족밥이잖아.
네.
저건 설마?
그럼 죽어. 뭔데?
니?
와! 카운터!
카운터!
어어어어, 자, 이거 뒤지나? 어우, 다행히 안 죽네. 씨발, 존나 아프다.
이 레드 같은 게 어쩌,
그러면 turn end 하면서 일단 가시고요. 어, 내가 하면 돼.
아, 내 스텝에 뭐하래?
니 스탠에 부활하는 새끼라. 빨리 standby phase로 넘어오셔야죠.
자동기계와 함께하는.
<laughs> 일단 패 한 장 버리고, 아이씨, 이거 버릴까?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이거 버리고, 나와라, 썬.
Turn end. 어. 치.
예. 아이고. 음.
하나는 뻥카고 하나는 진짜.
그니까 때리면 되겠는데? 이야?
승리전?
아, 또 수비록이라고? 몇 번째 비비는 거야? 아, 잠깐. 저, 저 덱 상대로 괜히 세트해놨다가 피볼 것 같거든.
나. 어, 어, 어.
그냥 턴을 마친다.
나 왜 이렇게 잘 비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잘 비비냐? 그만 비벼. 내가 그냥 한 판 이기게 해줘.
에.
<laughs> 그게 그리 어려워? <laughs>
응?
되게 이쪽에 실패하던데. 어, 패한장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뭐가 되지? 상인을 덱에서 자동기계 마음을 뭐지?
오, 좋은 카드를 뽑았군.
예고살인마나 가져올까?
아니, 저, 저건
자동기계 성방?
자동기계 성방. 하지만 이 덱은 효과가 파괴되면 정말 좋아 날뛴다고.
세트카드 저 자동기계 참고 말자. 한 턴 이것도 그냥 중력 해제라고 생각해다오.
그렇군.
덱을 조금이라도 더 압축하면 뭔가 좀 더 재밌는 걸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큰일 나버려.
어.
솔직히 저 덱에 Overload Fusion이 들어있는 걸 난 알기 때문에.
어, 너도 섞을래? 이번엔 섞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래. 나한테도 셔플할 권리를 다오.
수비로 하고 배치.
와.
Turn end다.
오케이, 들어. 아, 아, 아.
미쳤구나 아주 그냥 둘 다.
이젠 진짜로 그러면 죽었다.
그러니까 너가 어.
아, 맞다.
뭐.
<laughs> 와장창 터지고 Main phase 투 빌시우전 발동.
뭐. 어.
한 장을 들어가고 어, 케바리 turn end.
하면 이제 들어가면
어, standby phase 패로 한 장 버리고 썬을 부활시키겠어. 나와라 썬. 그리고 네프티스의 봉황신은 내 스탠에 나온 새끼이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옴. 이번엔 썬밖에 없다. 그리고 퓨전 때문에 데미지를 받지 않아.
어? 아씨, 그러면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래 가는데?
생각보다 듀얼이 오래 가는데?
그니까.
너 왜 이렇게 잘 비비냐?
그러니까
라이프도 천팔백, 천팔백이야 지금.
이사 소환하고 에라이
오, 한 번 더 소환.
재물이다.
아니, 재물이라고?
별로다. 튜닝이다.
레벨이 팔.
하이. 자동기계 대장인 브레이도.
오, 무력노.
이 자식 셔플에서 제일 밑, 밑으로 보냈잖아.
아!
예.
다시 썩는다.
나이스.
참모 효과 발동. 자동기가 소환됐을 때 필드인 자동기계 몬스터의 표식 하나 변경하지.
어.
아, 너 수비로 돼야 되겠구나. 너 공격 표시 있으면 너 전투해야 되잖아.
음.
섞을래? 나 두 장 뽑으면 돼 이제.
그렇네. 그래. 이제 두 장을 뽑으면 일단 하시면 됩니다.
왜 나도 셔플해야지.
자동기계 파피루스 효과 발동.
와, 센즈. 어이가 없네. 그냥 빨리 끝내.
첫째 장! 둘째!
아싸, 존망했다. 이제 끝내야겠다. 이제 킬각 잡아서 저 새끼 조져야겠다. <laughs> 이제 끝났니?
끝났다.
오케이, 내 차례다. Draw! Standby phase. 묘지에 있는 황천개구리를 부활시키고 묘지에 있는 네프티스의 보왕신도 부활시킨다. 안돼, 개구리 나오지 마. <laughs> 저 괜히 대도 안 하게 뭐 했다가는 킬각이 나올 것 같으니까 카나다 세트하고
아, 아, 어. 얘는 수비 고정이. 어. 야, 야, 가져.
이제 비비는 건 여기까지다. Turn end.
이제 진짜 제발 진짜 한번 줘 진짜.
안돼, 더 이상 나올 리 없어.
오버로드 퓨전 한번 달라고 진짜.
안돼.
안 돼, 못 줘, 돌아가.
블랙홀이나 쳐먹어.
어, 어, 어.
근데 이래도 소용없잖아.
솔직히 별로 안 아픔.
소용없잖아 이제.
어, 별로 안 아픈당. 내 차례냐?
어, 또 어딘?
이제 이 듀얼의 종지부를 찍을 땐가?
버리고 부활 부활 와장창 하는데 음, 요거 요거 해서 활동 펑해서 네프티스 하나 더 꺼내야
부활 부활. 발동 펑 다음에 네프티스 하나 더 나와. 양계장이냐?
와, 자기 복사가 된다고?
양호. 한 턴만 더 버티다. 필드에는 몬스터 하나 묘지로 보인다. 죽어! 엔차례. 핑 핑.
와, 존나 잘 비벼.
이게 묘지로 보내지면은 안 되는데 파괴가 돼야 되는, 묘지로 가면은 안 되는데.
파괴가 아니다. 묘지로 가세요다.
빛을 가면 어둠을 가면 묘지로 가면
야, 근데 이젠 진짜로, 이젠 진짜 끝났다라고 난 생각했거든.
묘지로 가면 안 돼.
이게 있을 줄 몰랐어.
왜 이렇게 잘 비벼?
어, 왜 이렇게 잘 비벼, Turn end.
자, 진짜 씨.
그, 그만 비벼. 이제는 진짜 이제 끝날 때가 된 거야.
이 기계의 두창.
오, 씨발, 선이 안 나오네. 하지만 네프티스가 나올 수 있다. 이제는 진짜 끝내도 되겠지?
한 턴에 뭐 전투가 더 힘들.
존나 비비네.
아! 아!
얘도 수비 고정이.
좀 죽으세요. <laughs> Turn end.
와, 덱 몇 장 남았냐?
내가 이, 이, 정, 이 정도 해서 오버로드 퓨전 나오면 그냥 죽어줄게, 그래.
에, 내가 먼저 바로 돼.
그냥 죽어줄게.
안 돼.
나대다.
안 돼. 이거 나오는 거 볼 수 없어.
아니, 몇 턴째야, 씨.
나 보호했다.
자, 들어!
아이.
아!
진짜 개 거지 같은 게임이다.
아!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일수생기.